자, 안녕하세요. 오늘을 제가 소개시켜 드릴 기타는 제가 보유하고 있는 기타 중에 그래도 비교적 좀 저렴한 기타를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렴하다라는 게 다소 조금 주관적일 수는 있긴 한데 제 기준 신품가라든가 혹은 뭐 중고가 대비를 고려해서 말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날씨는 전반적으로 장마 기간이지만은 상당히 맑고 쾌청한 날씨를 볼 수 있습니다. 참고로 지금 보이시는 이 위자, ESP 위자 기타는 고가에 속하고 나름 이렇게 collectible한 그런 기타라고 할 수 있고요. 이 아이바네즈 잼 777 SK 모델은 만약 오리지널이라고 하면 이것도 역시 collectible하고 상당히 고가 라인이라고 볼 수 있을 텐데, 이거는 참고로 이제 레플리카 customize한 부분들이기 때문에 뭐 가격대가 조금 애매할 수 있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자, 오늘 보여드릴 이 중저가 기타는 일단 케이스는 뭐 ESP 제가 가지고 있는 touring 케이스 부분이기 때문에 참고로 케이스하고 상관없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LTD 모델이고요. LTD 모델의 모델명이 나와져 있죠. M103 FM. 네, LTD. 자, 외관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상당히 뭐 저가처럼 보이지 않게 상당히 뭐 스펙이라든가 그런 부분들 꽤 좋게 보여지고요. 참고로 body는 뭐 basswood body로 알고 있고, 이 top은 이제 실제 top이 아닌 필름이라고 그러죠. 필름 top으로 알고 있습니다. 저가에는 실제 뭐 5mm, 뭐 3mm 이게 메이플 top이 올라가는 게 관심이 아니라 제작비라든가 그런 것들을 저렴하기 위해서 전체적으로 이 어떻게 보면 이렇게 제작 흉내 낸다고 할까요? 이제 그런 부분들이 있을 텐데 그런 부분들을 참고로 보시면 되고요. 자, 스펙을 소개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말씀드렸던 것처럼 body는 basswood body, 상당히 좀 bright한 사운드를 내는데 좀 적합한 기타이고요. basswood가 실제적으로 뭐 잼도 그렇고 PGM도 그렇고 아이바네즈 포함해서 여러 가지 형태로 많이 쓰고 있습니다.
Bridge는 이제 플로이드 로즈 스페셜, 색상은 dark chrome이라고 그래야 되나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블랙을 좋아하는데 black chrome, dark chrome은 꼭 선호하지는 않습니다. 아마 환경적인 그런 페인트의 유해적인 부분들을 막기 위해서 예전부터 검은색이 아닌 이런 dark chrome을 생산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전체적인 그 부분은 이제 험싱싱 형태로 되어져 있고요. ESP 자체 픽업으로 되어져 있습니다. 24 fret maple neck의 maple fretboard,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개인적으로 maple fretboard ebony 지판을 가장 선호합니다. 역시 head matching의 LTD. 생산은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I로 되어져 있는 게 있죠. I는 이제 인도네시아에서 생산된 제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오늘 비교적 저렴한 기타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